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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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여러분, 너무 답답하지요? 너무 갑갑하지요? 밖에도 못 나가고 교회도 못 오고, 특별히 참 안타까운 것이 우리가 또 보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꿈과 희망과 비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사람들이 다 낙심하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드디어 태어나셨어요. 그날이 바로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12월 25일 성탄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그 성탄절을 기점으로 그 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잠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우리 서정순 선생님 나오셔서 찬양 부르실 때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서정순 선생님을 불러볼까요? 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서정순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리 성한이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기다렸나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 만나는 날만 기다렸어요. 벌써 12월이 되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12월에는 무엇이 생각나나요? 뭐라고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의 생일인 성탄절도 생각나고요. 그리고 아, 맞아요. 산타 할아버지도 생각나요. 아, 선물도 생각나는구나. 이렇게 많은 것들이 생각나는 12월이지만 선생님은 예수님의 생일인 성탄절이 제일 먼저 생각나요. 우리 오늘 성탄 찬양도 함께 하면서 우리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일어서 성안! 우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난 교회가 너무 좋아. 누가 뭐라 해도 난 예수님이 좋아. 세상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네. 예수님의 크신 그 사랑 때문에 누가 뭐라 해도 난 교회가 너무 좋아. 누가 뭐라 해도 난 예수님이 좋아. 누가 뭐라 해도 난 교회가 너무 좋아. 누가 뭐라 해도 난 예수님이 좋아. 세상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네. 예수님의 크신 그 사랑 때문에. 누가 뭐라 해도 난 교회가 너무 좋아. 누가 뭐라 해도 난 예수님이 좋아. 난 예수님이 좋아. 난 예수님이 좋아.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 흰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찬양을 우리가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즐겁고 신나게 찬양해보도록 할게요.
흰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흰눈 내리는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우리 친구들한테 예수님의 생일이 가장 기쁜 날 맞나요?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기다려봐요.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흰 눈 내리는.
흰 눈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오늘은 기쁜 날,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와, 이번 성탄절엔 진짜 흰눈 내리는 크리스마스였으면 참 좋겠다. 그죠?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발레리나가 되어서 찬양해볼 거예요. 항상 아름답고 이쁜 모습으로 찬양해볼게요.
서성서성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 드려요. 사랑을
발레리나가 되어볼게요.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때 가장 이쁜 모습으로 우리 한번 해볼게요.
서성서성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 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멋진 발레리나가 되어서 찬양하는 모습도 우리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제는 말씀 들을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만나기를 기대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예배를 통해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이 시간 듣는 말씀이 밥 먹을 때도 놀 때도 자기 전에도 생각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샬롬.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오늘 세례 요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요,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1장 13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의 일이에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는 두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두 부부는요, 하나님을 너무 잘 믿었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부부였답니다. 둘은 서로도 너무 사랑했어요. 그런데 둘 사이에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걱정거리, 근심거리가 있었어요. 뭐냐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는요, 아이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아이가 없었는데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버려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있었어요. 아이가 생겼으면 좋겠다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아이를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때 당시 사가랴는요, 제사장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드리는 일을 수종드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사가랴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정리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사가랴야, 사가랴야, 나는 천사란다. 하나님이 나에게 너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보내주셨어. 하나님은 너에게 사랑스러운 아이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단다. 그 아이를 낳으면 요한이라고 이름을 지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구나.
그때 사가랴는 그 말을 믿지 못했어요. 아니, 우리가 아이를 가지기에는요 너무 나이가 들었어요. 우리는요 아이를 더 이상 가질 수 없을 것 같아요.
뭐라고? 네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지 못하는구나. 하나님은 너에게 세례 요한이라는 아이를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어. 믿지 못하는 걸 보니 너는 안 되겠구나. 잠시 동안 벙어리로 살아보렴. 하나님이 너에게 그 일을 다 이루게 하신 뒤에 다시 말을 하게 할 거야. 그러니까 잠시 동안 벙어리로 살렴. 하하하하하.
그때 사가랴는 벙어리가 되었답니다. 말을 하고 싶어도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엘리사벳이 실제로 아이를 가지고 배가 이만큼 불러왔답니다. 정말 천사가 말한 그대로 아이를 가지고 아이가 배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10개월이 지난 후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게 되었답니다. 아이를 낳아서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사람들이 축하를 해주러 왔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물었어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지을 거예요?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부를 거예요? 그때 엘리사벳이 대답을 했어요. 이 아이는 요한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름이 요한이랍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그 말을 듣고 조금씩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됐어요. 아니, 엘리사벳님, 엘리사벳님의 조상들 중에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 중에 요한이라는 이름은 없는데 왜 요한이라고 지으려고 하세요? 우리 유대인들은요, 조상들의 이름을 본따서 이름을 짓잖아요. 요한의 이름은 들어본 적도 없는걸요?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 사가랴에게도 이름을 뭐라고 짓고 싶은지 물어봅시다. 사가랴님, 사가랴님, 그러면 사가랴님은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짓고 싶으세요? 엘리사벳님은요, 요한이라고 짓고 싶으시대요. 사가랴님의 생각이 궁금해요. 가르쳐주세요. 그 말을 듣고 사가랴가 펜을 들고 공책을 하나 꺼내서 쓱싹쓱싹 쓱싹쓱싹 무엇인가 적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짠 보여줬어요. 거기에는요, 요한이라는 이름이 쓰여져 있었답니다. 사가랴는요, 며칠 전에 천사로부터 아이의 이름을 들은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적어낸 거예요. 그리고 신기하게도요, 그 이름이 엘리사벳의 마음속에 있던 아이의 이름과 딱 통했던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을 수 있어? 놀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가랴가 갑자기 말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동안 벙어리였는데 말을 못했는데 드디어 이 일이 이루어지는 순간 사가랴가 입이 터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천사가 저에게 나타나서 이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했답니다. 곧 오실 메시아를 대비하라고 이 아이를 먼저 보내주셨다고 했어요. 이 아이는 우리의 메시아가 오기 전까지 메시아가 오실 길을 예비하는 위대한 아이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를 축복해 주세요. 이 아이 다음에 태어날 그 누군가가 될지 모르지만 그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지금 힘든 시간을 우리 이겨나갑시다. 우리 아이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꿈이 있을 거예요. 각자의 소망과 희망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로마의 압제 시대에 메시아의 탄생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이 시간 살아갑시다. 그렇게 사가랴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말을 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바로 성경에 나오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 누군지 아시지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올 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미리 듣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례 요한과 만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까지 받으셨던 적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아주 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사람이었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 안 이루신다? 이루어 주시지요. 그게 오래 걸리든 짧게 걸리든 하나님은요, 약속을 절대로 어기시는 분이 아니세요. 반드시 지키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스케줄과 우리의 스케줄이 조금 다를 때도 있어요. 하나님은요, 빨리, 당장, 그리고 크게 이루실 수도 있는 분이지만요, 우리 생각과 다르게 때로는요, 느리게, 천천히, 아주 조금씩 조금씩 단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실 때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아, 하나님이 내 사정을 모르고 자꾸 이런 말씀을 주시나? 하나님이 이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고 자꾸 예배하게 하시나? 그런 생각 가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영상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을 때는요, 영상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 모일 수 있을 때는요, 코로나한테 안 걸리게 방역 지침 철저하게 지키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예배를 드리는 방법 생각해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다가 힘든 일이 있을 때는요, 그 힘든 일에 주눅 들고 힘든 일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요, 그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라도 더 이루어갈 수 있을까? 성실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그 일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저도 지금 목사님이잖아요. 저한테도요, 힘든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목사님도 힘든 일 다 있어요. 그런데요, 제가 앞에 나왔을 때 그리고 설교할 때 힘들다고 여러분 저 힘듭니다, 저 그만하고 싶어요, 그렇게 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에요. 그거는요, 제 역할이 아니에요. 저는요, 힘들지만 기도하면서 이겨나가는 게 목사님이 보여줘야 될 모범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힘든 상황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지 말씀으로 본을 찾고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전해주면서 여러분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므로요, 목사님은 힘든 일 때문에 좌절하지 않을 필요가 있어요. 힘든 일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필요가 있어요. 때로는 어렵더라도, 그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겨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각자에게도 그런 역할들이 있을 수 있답니다. 그 역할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오늘 말씀 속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사랑스러운 아기 세례 요한을 응답으로 받은 것처럼, 그리고 세례 요한이라는 아이를 낳고도 여러 가지 말들과 오해 속에서도 아이를 잘 키워나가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수님을 맞이할 귀한 일꾼으로 잘 키워나갔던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은 이 말씀 이루실 거야. 하나님은 나를 크게 사용하실 거야. 하나님은 나에게 꿈과 희망을 이루게 하실 거야. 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학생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헌금 하나님께 드리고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집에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크리스마스가 벌써 다 다가왔습니다. 어딜 가나 크리스마스 트리가 만들어지고 크리스마스 조명으로 반짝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는 것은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올해가 벌써 끝나간다는 말입니다. 올해 정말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쵸? 그런데요, 목사님이 곰곰이 2020년 돌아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보니까요, 코로나가 무조건 안 좋은 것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을 수밖에 없게 되면서 오히려 가족들 간에 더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이번 2020년 마무리하면서 가족들과 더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족끼리 예배도 같이 드리시고요. 또 크리스마스 트리도 같이 만들어 보시고요. 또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도 같이 해 먹으시면서 다시는 오지 않을 이 시기를 가족들과의 사랑을 더 굳건히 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가정의 행복이 곧 교회의 행복이 되고요. 교회의 행복이 곧 주님의 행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가족들 간에 이번 한 주간 더 사랑하게 되시고 또 예수님의 사랑이 가족 안에서 더 피어나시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이 꽃피는 그런 은혜로운 가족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한 주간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한 주간 잘 보내세요. 안녕.